안녕하세요. 오늘 영상도 지난 강의 13편과 비슷하게 초반에 방향성을 잡기 어려운 상황에서 10연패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이렇게 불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게임을 풀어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작하면 바로 엑소테크 아이템부터 체크해줍니다. 일단 송곳니와 몸체가 같이 있죠.
넌 소꿉놀이 안 끼워줄 거야.
백소테크 가능합니다.
<laughs>
이번 판 조우자는 모든 증강을 골드로 바꿔줍니다.
좋아! 이게 팀워크이지.
일단 페어 기물들은 다 집어주는 게 좋고, 당장 우리가 갖고 있는 필드를 바탕으로 생각을 해보면 꼬르가나 혹은 알문자세 정도 가능해 보이긴 합니다.
찌그러뜨려주마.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확실히 세라핀을 짚고 가는 게 좋았을 것 같습니다.
좋아! 이게 팀워크이지.
근데 제가 알문자세 덱을 선호하지 않은 이유가 몇 번 해봤는데 순방이 잘 안 되긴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좀 기피하는 경향이 있긴 합니다.
좋아! 이게 팀워크이지.
일단 저는 지금 reroll deck을 배제하고 있기 때문에 1번은 돌렸고요. 2번과 3번에서 그나마 조금 고민이 되긴 합니다. 근데 2번 증강을 먹게 되었을 경우 우리가 덱이 너무 AD 쪽으로 좁혀지다 보니까 일단 조금 더 범용성 넓게 2번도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문도 이성이 있지만 난동꾼 문장을 걸렀던 이유는 대천사 각이 좀 멀다 보니까 일단 걸렀었고, 먼 친구를 걸렀던 이유는 학살자가 없기 때문에 걸렀습니다. 방템이 예쁘게 빠지면서 딜템이 부족할 경우 지크의 전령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군단의 방패 같은 경우에는 배치가 너무 꼬여서 일단 배제를 하고 있고, 기사의 맹세는 우리가 지금 증폭으로 캐리덱을 구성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 이것도 배제해주다 보니 무난하게 쓸큰보가 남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계속 무난무난한 거, 범용성 넓은 거를 고르려고 하는 이유가 팀 처리가 바로 이뤄지지 않기 때문에 넓게 각을 보고 있는 겁니다. 일단 이번 턴만 여러분들에게 사람들이 어떤 덱을 가려고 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 천천히 정찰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트페, 속사포 덱, 학살자, 자이라, 니트로, 뽀삐 reroll deck이 보이긴 합니다. 솔직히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동특 올려주면서 빌드업 해주겠습니다. 당장 static이 나오는 상황이다 보니 AP 동특 무기를 집긴 했습니다. 일단 처음에 블루를 만들어서 빌드업을 하려고 했는데 일단 연운을 뺏겼기 때문에 레드를 만들어서 빌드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게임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동특 쪽 기물이 스멀스멀 잡히고 있죠. 동특 생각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골드 나누는 거 한 번도 골라본 적 없긴 합니다. 일단 지금 덱 방향성이 완전히 안 잡혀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냥 이것저것 다 시도해볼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2-5라운드에 드레이븐이 떠서 사이퍼를 받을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안 나오니까 드레이븐도 팔고 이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동특 기물이 잘 나오죠? 동특으로 갈 생각 해주겠습니다. 일단 제가 무기를 바로 고르지 않았던 이유는 라위, 이온 충격기, 스태틱, 저녁 갑주로 템 처리가 가능해지는 걸 보고 고르려고 했는데 일단 동특이면은 자야한테 라위가 어울리다 보니까 물리피해 무기를 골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살살 기다리다 보니까 동특 기물들이 잘 나오기 시작을 하죠. 일단 이성 붙이고 빌드업 해주겠습니다. 쓸큰보 때문에 딜은 충분합니다. 일단 오래 버텨야 되기에 워모그 꼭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당장 템 처리가 안되다 보니까 2번 증강이 더 좋아 보여서 일단 1번을 돌려줍니다. 이거 저는 진짜 너무 고민됐는데 마찬가지로 오래 버티면 좋기 때문에 1번 먹고 오래 싸우는 쪽으로 덱을 구상해 보겠습니다. 자야는 스킬 딜러이다 보니 인피 생각하면서 칼 가져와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퍼 한 턴 받는 거 가능하죠? 일단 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두 턴이라도 받아주겠습니다. 일단 그렇게 막 크게 별다른 생각은 없고 이제 체력이 많이 없다 보니까 4-1라운드에 8레벨을 찍고 리롤을 돌려서 반등할 계획에 있습니다.
안 그래도 두 번째 증강이 신체인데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어우, 돈이 굉장히 많네요. 일단 다음 턴에 돈을 최대한 많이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인피, 쇼진 다 가능하죠. 딜템 쪽으로 다 처리가 가능해지다 보니까 선봉대 자야 쪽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아펠, 선봉대 라인 다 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내가 징크스다.
근데 지금 reroll을 돌리다 보니까 애니랑 사미라가 떴죠?
왜, 기분 나빠?
이거 우리 지금 아이템 해체기로 블루로 처리를 하면서 딜템을 가져올 수도 있긴 합니다. 근데 너무 어려워질 것 같아서 일단 애니, 사미라 쪽은 팔아줬습니다. 정신이 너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 동특으로 붙이고 가겠습니다. 신체라 아이템이 많으면 좋죠. 3번 먹고 신체 효과 극대화해주겠습니다. 일단 자야가 이성이 붙긴 했지만 제가 느끼기에 4라운드는 최소 4코스트 2마리 이상 이성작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순방을 확정짓기 전까지는 계속 reroll을 통해서 덱을 강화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맛이 없긴 한데 일단 자야는 스킬 딜러이다 보니까 쇼진이 있는 게 좋긴 합니다. 칼 먹어주겠습니다.
드디어 다 붙었네요. 이제는 구랩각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필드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에 한 턴 편집 안 했습니다. 선봉대는 쉴드를 얻게 되면 내구력이 생기죠. 크가 만들어주고 짤템으로 신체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로라한테 레드가 있긴 하지만 그냥 치감을 좀 빨리 묻히라고 태블망 챙겼습니다. 요새를 올리면 요새 플러스 전체 아군에게 방어력 효과를 주기 때문에 일단 엎치고 요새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후에는 전투 장면 및 배치 장면만 남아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